안녕하세요.
어, 대신 그거 뭐예요?
알면서 물어.
맞습니다.
<laughs>
아르기닌 임팩트 실전.
어, 오늘 상태 좋다.
아침에 촬영하고 와가지고 <laughs> 어느 시점부터 체중이 정체가 됐어요.
아, 그래? 어우, 씨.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 몸이 안 커져요.
운동의 볼륨을 높여야지.
음, 아, 소화가 되는 한에서 하루에 그럼 몇 끼 정도가 적당할까요?
어. 일반인들은 일단 세네 끼 먹으면서 규칙적인 시간, 시간 간격 맞추면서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조금씩 늘려나가는 거예요.
음,
벌크하는 게 더 부지런해야 돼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먹고 막 해야 돼서 규칙적으로 먹으면서 확실하게 운동은 스트렝스나 이런 볼륨 끌어올려야 되고, 오늘은 이제 다이어트식 운동이 아니라 볼륨 훈련으로 횟수는 조금 줄이되 무게는 조금씩 올려가면서 평소보다. 아, 근데 어제 강민이 형하고 씨, 건우 형님하고 팔 운동해갖고 지금 팔이 잘릴 것 같습니다. 이제 가슴은 대근육 중에 제일 다치기 좀 쉬운 구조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항상 먼저 웜업을 해줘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가동 범위 많이 확보해서 좀 찢어준 다음에 펌핑 시켜놓고 들어가면 저 그게 느낌이 제일 좋아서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프레스 위주로 갑니다.
여덟, 아홉, 열.
이 플라이 팁은 늘릴 때 이두 끝까지, 이두 끝이 되게 타이트한 걸 느낄 때까지 찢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확실히 잡고 찢어주는 느낌이 나거든요.
중량은 보통 어느 정도로 가져가는 게 좋나요?
내가 열 개 할 수 있을 만큼 올려도 돼요. 특히 머신 중량은 괜찮아요. 근데 이제 덤벨 플라이 할 때는 조심하셔야 되고, 어, 머신은 컨트롤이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플라이 중량 안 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중량 치는 것도 엄청 느낌 좋습니다. 네. 여섯, 일곱,
아홉, 열,
여덟, 아홉,
일곱, 여덟, 넷,
아,
와.
아, 온다.
대진이 형이 하니까 가벼워 보이는 거지. 추가 제일 밑에 뽑혀 있어요. 제일 밑에.
풀어주는 건데 <laughs> 추를 제일 끝에 한 이유가 있나요?
펌핑이 아니라 마비 걸릴 거다. 마비, 가슴 마비.
간지나잖아. 가오, 가오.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딱 빈발을 딱 들어보면 알아요. 아, 오늘 무겁구나. 아, 좀 가볍구나. 컨디션이.
어때요?
왜 약간 묵직하네. 어, 금요일이라 그런지 피로가 뭉친 것 같습니다. 네, 밑에도 봐.
셋, 넷, 다섯,
왜 걸로 그렇게 찍으면은 누웠을 때 되게 못, 못생기게 나오잖아요.
뒤에 무게가 좀 더 많아 보이는 효과.
무게 찍지 마세요. 무게 부끄러워. 누가 보면.
셋, 넷, 여덟.
와, 부산 가서 진짜 그 형들 옆에 있는데 너무 애기처럼 <laughs> 보이는 거야. 다 백 킬로그램가 넘으시니까. 야, 키는 제가 제일 큰데 몸무게가 제일 작으니까 야, 이 상대적으로.
제가 그분들 옆에 서 있으면 저는 그냥 야생의 먹이 있잖아요. 먹이, 사슴 그런 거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아, 맞아, 맞아. 둘, 셋, 넷,
다섯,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팔이 아직도 아파요. 아, 어, 어제 그 형님들하고 네, 기본 중량이 다르니까 와, 개수를 못 따라가겠더라고.
하루는 그렇게 세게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게가 똑같은데 전 세트보다 개수를 많이 하면은 똑바로 안 한 거예요. 보조를 못 받으니까 열두 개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전 세트는 보조를 안 받았는데 열두 개가 됐는데 같은 무게로 해도 개수가 조금씩 떨어져야 돼. 그래야 내가 아, 전 세트 최대한 실패 지점 전까지 했구나, 그게 나오죠. 그런 것도 체크해 보세요. 와, 진짜 빡세게 하시더라고 다들. 시즌이 겹쳤으면은 그런 거 보면서 동기부여 됐을 텐데 제가 끝나니까 그때부터 다 극시즌이더라고요. 네, 저는 막 그래서 빵 먹으면서 봤습니다. 근데 그 기분 알죠? 그 막 소금도 막 재고 먹고 밥 막 밥 한 숟갈에 되게 귀해지고 아무 때나 뭔가 편의점 들어가면 살 게 없으니까 이제 내가 먹을 수 있는 거 막 괜히 찾아보고 그거 저도 많이 해봤죠. 다 알죠. 그 기분 아니까 공감해가지고.
다섯, 여섯, 일곱,
열, 하나, 자, 아랫가슴. 네. 오늘은 그냥 중량 높게 갖고 여유를 두고 나 오늘 한가해 루틴입니다.
대규모 루틴.
나 뒤에 약속 없어 루틴. 그러니까 편하게 하자, 부담 없이. 대신 중량은 올리고.
일상생활 불가 루틴이라서.
이런 여유 있게 운동하는 게 좋아요. 시, 시즌 때는 참 빨리 해야 조금이라도 더 쉬고 빨리 밥 먹죠. 일곱, 여덟, 아홉.
네.
아, 오른쪽이 자꾸 빠지네. 아, 속상하네. 오른쪽이 자꾸 빠져.
오!
아, 오른쪽이 빠지네.
장난 아닌데, 형님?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요, 여기가 헬스장 바닥이 너무 빳빳해서 그런 것 같아요. 걔는 어떻게 한 거지? 걔는 그냥 공중부양을 한 게 아닐까요? 그 인스타에.
난 처음에 그거 올라왔을 때 합성인 줄 알았어, 일부러. 근데 진짜 그게 춤이더라. 나는 그거 조작인 줄 알았거든. 근데 진짜 춤이 있더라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운동을 하기 전에는 어떻게 하면 벌크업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대진이 형이랑 운동을 한번 하면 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넷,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푸시업.
네.
푸시업 할 때는 발가락을 세게 밀어주세요. 그래서 하체의 무게를 조금 최대한 가볍게 해주시고 상체로 최대한 무게 가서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보통 삼 분할로 가시는 분들은 이제 대근육하고 팔 운동, 대근육하고 어깨 운동 이런 식으로 묶어서 많이 하거든요. 가슴하고 원래 삼두를 바로 하면은 또 삼두가 이미 지쳐 있어서 많이 못해요. 그 대신 이두가 멀쩡하니까 등하기 좋고, 너무 고중량만 안 다루면은 또 다음날 대근육 운동할 때 그렇게 크게 무리 가지 않습니다. 가슴 삼두, 뭐 등 이두, 어깨 하체.
열, 하나. 시작 무게가 백이십이라고요? 하나, 둘, 셋, 넷.
가슴 운동하고 팔 운동하는 거는 따로 이유는 없나요?
팔에 가시라서 찔리면 안 되기 때문에.
어제 상처를 많이 받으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 나도 그래, 나는 구십이 넘거든요? 와, 근데 내 허벅지가 달려있어. 형님들이. <laughs> 허벅지 두 개가 이렇게 상체에 있으니까, 야, 그래 거의 건난짐이 선수들이 많아서 옷 벗기가 민망하더라고.
<laughs> 그 정도예요?
어, 회원들도 막 몸이 이만해.
와.
어, 둘, 하나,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넷,
아홉,
열, 둘, 여덟, 아홉, 칠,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지금 뭐 따로 다이어트나 이런 건 아, 아닌 거죠?
다이어트 하려고 살아요. 네, 계속 다이어트 한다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다이어트가 안 되지. 왜냐, 사람들 만나면서 이제 다른 걸 먹으니까. 근데 그렇다고 내 몸 생각한다고 사람들 만나는데 안 먹는다고 이기적인 거야 진짜. 그래서 보디빌딩은 이기적일 수밖에 없는 게, 무조건 내 입에 들어가는 거, 내 스케줄, 내 운동 시간, 수면 시간 이런 거 신경 쓰기 때문에, 그래서 혼자 있을 때나 평소에 계속 식단을 하려고 하죠. 아무런 이벤트가 없을 때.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한다 생각을 해야 돼 계속. 근데 그것도 쉽지 않지.
음,
또 집에 가면은 우리 와이프 와이프 있으니까 와이프가 뭐 먹자 하는데, 아 안돼, 나는 닭지찌 먹어야 돼 이러면 이제 엉덩이 맞죠. 등, 등짝 싸대기 이렇게. <laughs> 네. 근데 와이프도 다이어트를 해서 계속 그나마 이제 같이 클린하게 먹으려고 하고, 이제 계란밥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하죠.
끝났습니다. 예.
복근?
<laughs> 여섯, 일곱, 여덟,
복근을 해줘야지. 여덟, 아홉.
여덟, 아홉, 열.
살짝이라도 건드려 줘야 돼요. 아, 얘가 까먹지 않게. 나 잊은 거 아니지 하면.
와, 진짜 아니 거의 뭐 시즌 복근이에요, 그렇죠?
에이, 지금 엄청 덮인 거야 이 정도면.
와, 말도 안 돼.
오.
와, 말이 안 돼요, 진짜.
오.
어, 괜찮네. 어, 다이나믹.
여기 채널 출연이 한 네 번 됐나요? <laughs> 아, 작년부터 형이랑 같이 운동을 했는데 어, 요즘 이렇게 같이 벌크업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년쯤에는 저도 멋진 모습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니, 다음번 출연할 때는 조금 더 성장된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좀 러프하게 찍었는데 그냥 이제 좀 쉬어가는 어, 기간이라 생각해 주시고, 시합도 이제 열심히 달렸고 했으니까 겨울에 조금 더 이제 포동포동하게 중량 좀 다루면서 또 여러 가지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간단한 운동이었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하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네, 많이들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뭐 새로운 콘텐츠 기획된 거 있으신가요? 재밌는 거.
뭐, 뭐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뭐 이제 산타 분장하고 운동해야 되고
<laughs> 아, 산타 분장 운동.
네, 한번 그런 거.
아까
아무튼 여러 가지로 다양한 모습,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가슴 운동과 팔 운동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